주곡 제금은 천고절이요 적다 정도는 일년풍이라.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유산가의 층암 절벽상에 앞서서 길게 정말 긴 시간을 배워보셨는데요. 자, 이제 정말로 정말로 막바지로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주곡제금 가사로 시작을 하겠는데요. 자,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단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항상 무릎 장단을 같이 치시면서 연습하시라는 말씀 꼭 드리는데요. 정말로 장단만큼 정말 중요합니다. 자, 한번 그런 의미에서 다시 덩, 쿵, 따, 쿵, 따, 딱, 쿵. 네. 장단에 맞춰서 그냥 노래를 진행을 하실 때는 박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예쁘게 이렇게 덩, 덩, 쿵, 딱, 쿵 이렇게 박자 사이사이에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자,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정말 그 도드리 장단의 그 한 배를 덩, 쿵, 딱 요렇게 자꾸 그 삼박자의 그 합을 완전체로 쭉 계속 쉬시면서 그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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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이렇게 연결되시는 거를 중요하게 연습하시는 것이 최고 팁이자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곡제금 시작하겠습니다. 주곡. 자, 그렇게 어려운 멜로디는 없으시죠? 그 정확한 멜로디에 주곡. 자, 3박 치시고 4박 치실 찝을 때 옥. 발음 마무리 시작. 주곡. 되셨죠? 옥. 혹으로 하시지 마시고 그 시김새에 따른 음이 음절이 혹으로 들리시지만 옥, 옥, 그래도 옥 이렇게 하면 뒤집혀지는 그 성음이 나오거든요. 중요합니다. 그 다음 자, 제금은의 가사가 자, 풀어서 말로 했을 경우에는 제금은, 제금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자, 제그, 제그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런 음인데 그 더늠이 쳐주는 더늠이 있기 때문에 제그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그 해놓고 은, 은 마무리하고 뒤에서 끝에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은 되셨죠? 자, 제금은 은 올려놓으시고 되시죠? 자, 주곡 제금은 한번 쭉 주곡 제금은 시작. 주곡 제금은 그 다음 배에 힘 주시고 천고 천 첫 장단의 발음 마무리 천 해놓고 고, 고 이음입니다. 천고 연결해서 저 천고저 아직 안 끝났습니다. 발음이 천고절이요 가사지만 자 천고저 해놓고 들리시죠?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시작! 천고저 해놓고 절이요, 절이요, 절이요가 아니라 절이요 요렇게 발음 편하게 하시면 돼요. 자, 천고저리 요렇게 되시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 들리게끔 해드리려고 리 이렇게 발음을 해드렸는데 자연스럽게 천고저리 자연스럽게 천고절이 해놓고 리 해놓고 요 천고절 해놓고 리오 해놓고 육박에서 오 물 예쁘게 떠서 살포시 얹는 물방 느낌의 그 시김새 이제 인지하셨죠? 리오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자, 오늘 주곡제금은 천고절이요까지 배우셨는데요. 다시 한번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주곡 제금은 천고절이요. 들리시죠? 자, 한 번만 더 해보시고 오늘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곡 제금은 천고절이요. 되셨죠? 네, 열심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